뭔데?
우리가
응.
에이드릴로도 유명하잖아.
그치.
그치, 우리 이름이 두 개지.
그리고
나 부캐가
이제 에이드릴이 돼서 한 명씩 이름이 있잖아요.
네.
이름에 맞춰서 에이드릴처럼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. 저희 지금
아.
세 보이게.
네, 사연을 받았거든요.
아.
본캐가 나오면은 여기 앞에 있는 수박만치로 한 대씩 멤버들이 판단을 해서
아,
음.
해주시면 되세요.
좋았어. 오케이. 게임을 시작하지. 게임을 시작하지.
원창이처럼 읽으라는 거지?
응.
내가 읽고 싶은 거 읽으면 돼? <laughs> 아, 사연이 정말 많이 왔구나.
저거 아닌 것 같아. 저 아닌 것 같은데.
이번 썸머송으로 나은이 활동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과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뭔가요?
야.
궁금해요.
응.
궁금하대.
대답도.
아.
내가 막 가장 좋았던 점은 막
어디서 들어본 대사인데?
아.
내가 막 이 안무가 좀 신나다 보니까 무대에서 좀 즐길 수 있었던 게 가장 장점이 아니었나 싶다만.
뭐가 힘들었어?
힘든 점은 막 뭐 다른 거보다도 아무래도 잠을 잘 못 자다 보니 그런 게
아, 그치.
매니저님 아니야?
그런 게 좀, 네, 그랬다.
아,
나는! 나는 여름 컴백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말이야. 그 옷이 점점 너무 얇, 옷이 너무 이제 얇아져가지고 그게 좀 불편했어 말이야.
어,
좋았던 점은 말이야. 나도 대식이처럼 말이야. 무대에서 무대가 신나다 보니까 좀 더 즐겼던 것 같아.
어, 나는 일단 말이야.
하는 게
뭐야? 마음에 들었고.
이거가 레이첼
잠깐! 아니, 귀에 꽃이 폈네?
이름에 비해 너무 잘하려는 거 아닌가 자네? 잘하려는 거 아닌가 자네? 자네.
힘든 점은 그 땀이 너무 주르륵 흘렸다 아이가.
어디 사람이에요?
우리 다 친구예요, 친구.
못하겠어.
친구, 친구야, 친구 아니지. 친구 아니라고. 아니, 예, 형님.
친구 아니지.
예, 형님. 죄송합니다, 형님.
그럼 다른 질문을 읽어볼까?
그래!
이, 이, 우와!
빨리 읽어, 짜증나니까.
예요, 혹시?
멤버들이 쉬는 날에는 뭐 하는지 궁금해요. 그리고 오 주년 진심으로 축하하고요.
궁금해.
항상 파인애플 기쁘고 행복하게 해줘서 고마워요. 아프지 말아요.
아,
아, 쉬는 날에 뭐 하겠나, 마. 요즘 못 나간다.
집콕 챌린지 한다, 마!
잠깐만.
왜요?
에이드를 해체하자는데.
안 된다!
뭐? 근데 옆에서 자꾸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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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다 부서진다.
어, 다시 붙이라, 빨리.
형님이에요, 형님이. 어쩔 수 없어.
진창이다.
어, 너 키 닿냐?
오, 원창이! 우리 제일 키 큰 원창이!
자, 다음 사연 성두학 씨가 한번 읽어봐.
빨리 읽어라 마.
아, 방금 했던 건데.
질문이 있었다고.
아, 질문.
오!
근데 각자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.
마, 니 나가라 마.
네. 목이 너무 아파서 에이드를 못했어.
에이프릴
자, 에이프릴 하래요. 자.